최소 2달 정도 풀타임으로. 주로 보는 게 있고 나머지도 이제 아이디어가 계속 떠오르니까 스팟성으로 하긴 해요. 근데 오래 보면 오래 볼수록 처음에는 되게 불안하죠. 아, 지금 당장 사고 싶은데 오를 것 같은데. 하지만 오를 주식은 여러 가지 많습니다. 수천 가지 있고 저희 회사는 한 주식을 안 사더라도 돈을 그것 때문에 못 버는 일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기다리고 쭉 분석하다 보면 오히려 이 회사를 언제 어떤 타이밍에 사면 좋을지, 회사는 좋아지고 있는데 주식시장 참여자들은 이 주식을 안 좋게 보는 것 같아 라고 하는 그 사람들보다 좀 윗선에 있는 정보와 그런 식견이 생깁니다. 오래 보면 볼수록. 그리고 그 기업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공급자, 구매자, 경쟁자까지 다 같이 보게 되니까 현재 산업 지형에서 아, 이 회사가 지금 돈을 벌 때다, 이런 게 눈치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저희는 일반 투자자들은 그래요. 산 다음에 인내를 합니다. 기다려. 오를 때까지. 또는 바닥에서 반등할 때까지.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사기 전에 인내가 제일 중요해요. 정말 확실히 분석이 됐는가? 확실히 분석됐고 이 가격까지 떨어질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가가 투자의 처음과 끝이에요. 사는 순간 끝나는 거거든요. 사시는 분들은 분석은 전혀 안 하고 산 다음에 떨어지면 분석하기 시작하죠, 이제. 그러면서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시죠. 그게 이제 애초에 시작부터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실제로 몇 년 동안 지금 지켜보는 산업이 있어요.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는 넷플릭스 또는 왓챠, 유튜브 이런 것과 같은 미디어 생태계의 변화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그러면 누가 돈을 벌고 있는가 그 시기에서. 예를 들면 옛날 같은 경우에는 이 전통 방송국이 돈을 훨씬 쉽게 벌었어요. 근데 지금은 뉴미디어인 유튜브가 훨씬 더 돈을 쉽게 벌어요. 이런 말 하면 좀 그렇긴 하지만 제가 몇 번 방송을 출연해 보면 유튜브 방송에 출연할 때는 옷도 필요 없고요. 메이크업도 필요 없고요. 뭐 대본도 필요 없고 채널 주인과 저만 있어요. 카메라도 갤럭시야 그냥. 그리고 촬영은 1시간 10분 찍으면 한 40분 나가요. 근데 전통 미디어에 나가면 너무 저한테는 좋은 얘기지만 작가분들 10분, PD 몇 분, 카메라 한 20대, 메이크업 다 하고 머리 다 하고 그리고 촬영 한 4, 5시간 하면 한 20분 나가죠. 근데 돈은 유튜브가 더 벌어요. 이런 생태계의 변화에 대해서 저희는 주목을 하고 있고, 그 중에서 OTT라고 하는 넷플릭스라든지 이런 동영상 스트리밍 플랫폼이 돈을 많이 쓸 때가 있고 그들이 많이 벌 때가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들이 돈을 많이 벌 때는 그 동영상 플랫폼에 투자를 해야 돼요. 근데 그들이 돈을 많이 쓸 때는 어디에 투자해야 될까요?
그 돈을 받아가는 쪽. 예를 들면 엔터 회사, 드라마 제작사, 이런 회사들이 돈을 벌 거고요. 그러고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걸 통해서 데이터를 받아온 회사들이 뭔가 돈을 버는, 지금의 아마존 같은, 나중에 쿠팡이 되듯이 하나만 쭉 보고 있어도 그 하나의 이 value chain이라고 하거든요. 산업 속에서 어떤 산업에 어떤 기업이 돈을 버는지를 알 수 있고, 저희가 그 OTT, 뉴미디어, 드라마, 엔터 이것을 본 지가 벌써 한 4, 5년 정도 되고, 그 4, 5년 동안 계속해서 같은 산업이지만 다른 기업들을 투자를 하고 있어요. 상관이 없진 않아요. 매우 상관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판단할 능력이 없다는 거죠. 그 회사가 영업실적을 잘 내고 영업실적에 따라서 주가가 오르는 데에는 아마도 CEO, 최고 경영진, 최대 주주의 역할이 클 겁니다. 하지만 지금 현 시점에서 제가 어떤 기업의 오너나 CEO를 만날 수도 없고, 만난다 해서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저한테 솔직하게 얘기할 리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는 것은 결국에는 그 기업의 홍보팀이 만들어준 그 회사 CEO의 이미지인 것 뿐이잖아요. 그런 걸로는 판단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말하자면 과거에 아모레퍼시픽 잘 나갈 때 미담 엄청 나옵니다. 서경배 회장에 대한 미담. 아모레퍼시픽 꼬꾸라지고 LG생활건강 올라가잖아요. 차석용 부회장에 대한 미담은 여전히 있지만 서경배 회장은 안 나와요. 오뚜기 주가 10배 오를 때 갓뚜기라고 얘기 많이 들었었죠. 근데 최근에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지배구조 이슈 관련해가지고. 과연 그것이 윤리적이고 그 사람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오뚜기가 잘한 것인가? 아니면 뭔가 흐름을 잘 타고 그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이 좋은 것인가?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런 경영자를 보는 것보다는 비즈니스 모델을 보는 것이 훨씬 더 편한 방법이다. 워런 버핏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바보라도 경영할 수 있는 기업을 사라. 왜냐하면 언젠가는 바보가 경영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근데 제가 책에 뭐라고 썼냐 하면, 여러분들 두 개 중에 하나를 골라보세요. 맛집 골목이에요. 맛집 골목에서 진짜 몇십 년 된 맛집들만 막 있어요. 거기에서 내가 요리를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엄청 합니다. 요리도 하고 사람들 접객도 하고 인스타그램 마케팅도 해야 돼요. 열심히 하면 잘 될 수도 있는 그 일입니다. 주말에도 못 쉬어요. 그걸 하시겠어요? 아니면 그 맛집 골목에 차는 못 들어가요. 끝에 주차장 하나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해도 돼. 근데 주차장은 거기밖에 없어. 거기집 아들 하시겠습니까? 분명히 거기집 아들은 훌륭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맛집 골목에 있는 오너 셰프는 정말 훌륭해야지만 잘 될까 말까인 거고, 거기에 있는 독점하고 있는 주차장의 아드님은 잘 하든 못하든 돈이 따박따박 들어옵니다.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사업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내 돈을 넣어서 가장 많이, 가장 빨리, 가장 쉽게 나오는 방법은 뭐냐 하면 그 회사가 돈을 버는 방법이 애초에 잘 구축돼 있는 회사들을 투자하는 것이 뭐 좋은 CEO 이런 거 찾는 것보다는 쉬운 방법입니다. 패가망신의 지름길일 수도 있고 기업 분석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부자가 되는 지름길일 수도 있고, 부자가 된 사람 중에 집중 투자와 레버리지를 안 쓴 사람은 없어요. 왜냐하면 그 속도를 땡겨줄 수 있는 거거든요. 부자라는 게 300살에 부자 되면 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렇죠? 어느 정도 몸이 아프기 전에 그래도 돈을 벌어야, 늙은 다음에 쓰면 의료비만 더 나가고 별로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좀 땡겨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빚을 내라 이런 얘기가 아니고, 빚은 제가 이제 착한 빚, 안전한 빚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책에다가. 만기가 길고 금리는 아주 낮고, 낮다는 것이 자기의 근로소득으로 충분히 상환할 만한, 또는 주식이라고 하면 배당소득, 건물이라고 하면 임대소득으로 충분히 상환할 만한 낮은 금리. 주식시장의 변동과 상관없이 내가 마음대로 상환하고 싶을 때 상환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대부분 주식담보대출 또는 신용융자 이런 거는 거기에 절대 해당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집을 한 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대출이 없어요. 근데 그 대출을 30년 만기로 빌립니다. 고정금리 한 3%로. 그걸로는 주식을 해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배당소득의 평균이 1%에서 2% 정도 되니까 내가 거기서 1%만 더 벌면 되는 거거든요. 주식으로. 그런 건 안전한 빚이고, 집중 투자라고 하는 것도 내가 알지도 못하는데 또는 너무 비싼데 막연한 상상으로 나는 이거 무조건 오를 것 같아 몰빵, 이게 아니라 단도 투자라고 해가지고 잃을 때는 안 잃고 벌 때는 많이 버는, 더 이상 떨어지지 않을 것 같은 주식을 사면 집중 투자를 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시청자분들이 한번 잘 떠올려 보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 정말 안 떨어질 것 같은 주식인가? 대부분은 인기 있는 주식, 작년에 많이 오른 주식, 앞으로도 뭔가 잘 될 거라는 주식들을 사셨잖아요. 그런 것들의 특징은 뭐냐면 잘 되면 좋은데 모두가 잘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안 됐을 때 하락률이 큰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고 모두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더 이상 이거는 떨어질 것도 없어. 그게 뭐 숫자로 나오는 valuation이건 아니면 투자 심리건 뭐 이런 거에서 그럴 때 사면 떨어지진 않고 뭔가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주가 오르면, 저희가 몇 년 전에 골판지 회사에 투자한 적이 있는데 골판지 너무 따분하잖아요. 누가 그런 회사에 투자하겠습니까? 로우테크고 성숙한 산업이고. 근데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투자를 했어도 더 이상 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모두 다 안 좋아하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진 않아요. 근데 그때 골판지 대란이 나면서 좋아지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주가가 오르기 시작했던 거고, 제가 거기에 책에 썼던 20, 30개 기업들은 대부분 그런 모습들을 띠고 있어요. 처음에 제가 투자하거나 분석할 때는 아무도 안 살려고 해. 다 안 좋다고 해. 하지만 내가 생각하는 아이디어가 실현된다면 주가는 오를 것 같아 하는 투자를 했던 거예요. 근데 뭐 저희가 그런 데만 투자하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좋게 생각하는 기업일지라도 또는 트렌드에 있는 기업일지라도 어떤 상황 때문에 그게 주가가 떨어져 있거나 또는 사람들이 싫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셨던 그 음식 배달 업체를 저희가 해외를 투자했잖아요. 국내 기업은 없었기 때문에 해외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했어요. 음식 배달은 프로모션 때문에 적자만 날 거야. 또는 음식 배달은 중국 음식이나 피자만 배달하는 거지 나머지는 교양 없는 행위이기 때문에 배달시켜 먹으면 안 돼 라고 얘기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분명히 성장해 왔지만 그 당시에 그 지역에 있었던 현지인들은 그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낮게 평가받고 있었던 거고, 저희는 그게 아니라 한국인이 이렇게 편해졌으면 유럽인, 미국인도 편한 것을 원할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투자를 한 거죠. 그게 뭐 크게 얘기하면 저평가됐다 라고 보는 거예요. 사람들이 미국을 많이 좋아하는, 중국을 많이 좋아하는 이유는 저희도 알죠. 저희도 똑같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중국이 장기 성장할 거고 또는 미국은 4차 산업혁명의 주도 국가고 알아요. 근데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알지만 반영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아까 일본 말씀을 하셨는데 일본 같은 나라는 디지털 포메이션이 가장 늦은 나라입니다. 여전히 피처폰 쓰시는 분들도 많고요. 인터넷 잘 안 하고 현금 거래하시고. 그런데 과연 그들이 평생 그렇게 현금으로 거래할까요? 아마 점점 신용카드를 쓰게 될 거고 전자결제를 하게 될 겁니다. 저희는 이렇게 표현해요. 땅 짚고 헤엄치기라고. 지금 그들이 늦은 것은 그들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오히려 저희가 먼저 경험해 봤기 때문에 그 미래가 올 것에 대한 확신이 있는 거죠. 근데 일본 주식시장에는 누가 제일 많이 투자하겠어요? 일본인이 많이 투자할 거 아닙니까? 그럼 그들이 현지에서 있을 때는 그 생각을 잘 못하는 거예요. 나는 우리나라가 여전히 현금 쓰고 다니고 피처폰 쓰니까 뭐 그렇겠지. 다른 거에 대한 생각이 별로 없는데 저희는 한국에서 경험해 봤으니까. 유럽 같은 경우는 저희가 좋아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들도 상당히 4차 산업혁명에 강합니다. 미국에서 뭔가 앱이라든지 서비스가 대박을 치게 되면 가장 먼저 해외 진출하는 나라가 영국이에요. 영국을 통해서 바로 프랑스, 독일 이런 쪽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받아들이는 속도는 상당히 빨라요. 또한 유럽에 있는 회사들은 상당히 한 업종에 있어서 업력이 깁니다. 뭐 예를 들면 해운 업종은 뭐 노르웨이가 잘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 것처럼 그런 것들의 산업의 강자들이 많이 있어요.
저희가 좋아하는 거, 경제적 해자를 강력하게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유럽에 많은데 아직 유럽에까지 적극적인 투자자들이 접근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똑같은 기업이라면 미국에 상장돼 있으면 2배 비싸고 유럽에 상장돼 있으면 절반, 반토막에 거래되고 있는 같은 기업군, 같은 산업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희는 미국, 유럽에 있는 같은 업종인데 유럽에 상장돼 있는 것을 오히려 더 삽니다. 그러면 나중에 쉽게 또는 마음 편하게 투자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런 유럽에 있는 회사가 나스닥으로 이전 상장을 한다든지 dual listing을 하게 되면 주가가 훨씬 폭발적으로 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잃을 데는 없고 벌기는 쉬운 방법이 저평가되어 있는 곳이 유럽, 일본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미국이나 중국도 저희는 많이 투자합니다.